안녕하십니까. BMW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 성수동 이팀장입니다. 자, 오늘 9월 6일인가요? 7일인가요? 9월 7일 토요일날 또 우리 PD님이랑 9시 반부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제 양쪽에 보시는 전혀 뭐 연관성이 없는 차종입니다. 단 컬러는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디젤이고요. 공통점이 이제 x5 30d M 스포츠 5인승 모델, 그리고 우리 기함급 럭셔리 모델 BMW 740d M 스포츠 모델, 디젤 모델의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 여기서 아셔야 될 거는 딱 보시면 호불호가 막 갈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반대로 지금은 브루클린 시대입니다. 브루클린이 정말 많이 출고가 되고 있고 오히려 출고 받으시면 더 만족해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브루클린이라는 이런 매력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촬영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X5 1억 2,110만 원, 24년식 5인승 기준이고요. X5는 이제 5인승, 7인승 이렇게 나오죠. 네, 7인승은 대략 300만 원 정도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740D는 단일 모델입니다. 컬러만 결정해 주시면 바로바로 출고가 되는 거예요. 뭐 옵션, 모델 없습니다. 그냥 단일 모델, 컬러만 선택해 주시면 되는 가장 결정하기 쉬운 모델 중에 하나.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가 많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대기가 필요할 때 막 두세 달도 걸리고 바로 출고되는데, 지금 이 차량들은 아주 운이 좋게도 제가 바로바로 또 출고를 또 해드린 차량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디젤이라는 점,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점. 네, 엔진 옆에 보조장치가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8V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정숙하고 소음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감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같이 이제 시승차나 타고 가시면은 이게 디젤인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합니다. 신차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애초적으로 이제 디젤 엔진 특성상 엔진 이제 진동과 소음은 이제 어쩔 수 없지만 단점을 약간 많이 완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정도만 보시면 지금도 디젤은 충분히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7 시리즈 같은 경우는요, 재고 디젤이 모델이 없어서 많이 웨이팅을 해요. 가솔린보다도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국에 누가 디젤을 사? 이거 없습니다. 디젤은 오히려 없어서 지금 판매를 못하는 시점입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한 바퀴 좀 둘러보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수출, 저는 수출하시는 분은 저한테 연락하시면 안 됩니다. 수출하지 않기 때문에 수출하시는 분들 절대 연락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수출에 나가는 차량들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X5 모델인데요. 처음에는 전 모델 우리 라이트가 더 이쁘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확실히 신형이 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라이트를 보다가 그 전 모델의 라이트를 보면 약간 또 잊어보니 또 약간 좀 오래된 것 같은, 좀 뭔가 좀
좀 더 중국차 같은 느낌도 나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이게 또 BMW 디자인은 나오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뭐 그릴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순정 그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또 브루클린 그레이의 tone and tone 느낌으로 저는 그냥 좋다고 생각이 들고, 자, 그 다음 디자인이 요즘 굉장히 간결해요. 근데 X5는 디자인보다는 차체에 대한 판매량이나 인증이 돼 있는 만족도나 SUV 1등 아닙니까? 또 수입차에. 또 그만큼 제가 막 설명드리지 않아도 고객님들이 더 많이 알고 있는 그 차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BMW 휠 맛집이죠. 휠 굉장히 이쁘고 블루 캘리퍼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또 에어 서스펜션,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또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데 에어 서스펜션 장단점이 있죠. 승차감 좋지만 단점은 AS 끝나면 쥐약입니다. 수리비. 자, M 배지 있고 가니쉬 또한 블랙으로 되면서 조금 더 이제 스포티하게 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요즘 크롬 죽이기 많이 하잖아요. M 스포츠 측면은 다 이렇게 블랙으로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 차가 굉장히 일체감이 있지만 또 컬러랑 굉장히 잘 맞는 듯한 이렇게 느낌이 있는 게 블랙 하이 글로스로 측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뻐 보이는 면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X5는 이제 정통적인 디자인인데 X6랑 많이들 고민하는데 그 이유가 2열에 보시면 저는 이걸 말씀을 드려요. 쿠페형 SUV이기 때문에 사선이 B pillar부터 이렇게 내려오는데 X5는 이만큼의 헤드룸이 또 공간이 생성되니까 유리 또한 크거든요. 이것 또한 승차감의 또 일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더 넓어 보이거든요. 확실히 시야가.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강하거나 이제 현실적인 패밀리카는 X5 맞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좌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X5는 이제 5인승, 7인승이 있는데 5인승은 이렇게 이제 지금 고정식이고 7인승은 이제 reclining 이제 기능까지 되는 버튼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앉았을 때 착착감이 7인승이 좀 더 좀 좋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다고 5인승이 불편한 건 아닙니다. 네, 한번 타볼게요. 앉았을 때 헤드룸이나 이제 legroom 충분하고요. 그리고 등받이 각도 또한 너무 막 서 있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장거리 운행에도 앉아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선블라인드도 있으니까 조금 이제 눈이 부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X5는 딴 거 없습니다. 사실 트렁크가 가장 중요한데 트렁크 이렇게 또 clamshell 방식의 또 상하단 분리 방식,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자, 측면 옆 뒤에서 봤을 때 저희 마트나 아파트 주차장 가면 가끔씩 트렁크가 좀 길게 열리면 좀 되게 달까말까 잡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열리는 게 짧습니다. 요 길이가. 그래서 이게 안 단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하단이 이렇게 막혀 있기 때문에 짐이 쏟아져 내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것 또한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일자로. 요거는 이제 성인 남성이 앉아도 충분히 튼튼하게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짐을 밀어 넣거나 빼실 때 무거운 거에 좀 더 괜찮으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보시면 luggage comfort package 레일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올라오면서 이제 조금 더 분리를 조절할 수 있는, 네, 여기까지. 그리고 밑에 하단부에 또 숨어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는 수납도 가능해서 여기에 막 소리 나거나 그런 것들은 아니고요. 뭐 신발 아니면 좀 귀중품, 갑자기 좀 숨겨야 될 것들 몰래 그런 것들 미리 숨겨 놓으시면 충분히 공간 활용도 높이가 깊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히 활용하시면 트렁크 공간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역시 디자인이 SUV의 또 완전 오리지널의 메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뭐 우리 저희도 LCI 된 리어 램프, 사각팁, 머플러 들어가기 때문에 딱 디자인의 상하단의 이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X5, 아, 이 차는 디젤이구나를 알 수 있어요. 네. xDrive 30D, 40i, 40i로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후면부에 봐도 아, 저건 누가 봐도 X5다, 남자 자동차라고 딱 느낄 수 있을 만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아, X5 참 보시는 분들, 출고하시는 분들 굉장히 부럽습니다. 네, 그래서 브루클린 X5는 보신다 그러면 저는 브루클린 그레이 꼭 추천드리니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십시오. 7시리즈 저희 또 유튜브 구독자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또 제가 7 시리즈 또 많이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도이치에서 또 많이 판매한 직원 중에 한 명인데 7 시리즈라 블랙이 많이 나을 것 같은데 아우, 전혀 아닙니다. 이 7 시리즈야말로 오히려 브루클린이 유행입니다. 대표님들 굉장히 좋아할 정도로 브루클린 그레이는 한 번쯤은 고민 다 해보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컬러 유심히 한번 보시고 차량 구매나 결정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1억 4,990만 원이고요. 법인에서 또 구매를 하셨습니다. 저희 7 시리즈는 아시겠지만 법인은 추가 할인이 있기 때문에 일반 개인 사업자나 개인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큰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내부는 이제 타르투포 시트인데 디젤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뭐 등급, 어떤 모델 이게 없습니다. 무조건 740D xDrive M 스포츠 모델 하나입니다. 컬러도 외장 컬러 5가지, 내장 컬러 3가지이기 때문에 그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컬러별로 정리해 둔 게 있기 때문에 상세하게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장은 이제 타르투포 시트이고요. 저희 또 M 스포츠에만 들어가는 또 핸들 들어가 있고 커버드 디스플레이, 또 iDrive 이제 컨트롤러, 크리스탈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신차다 보니까 지금 비닐이나 이런 거 다 있는데, 자, 너무 이쁘죠? 네, 문 닫으실 때는 이제 이 버튼 하나로 닫아주시면 짜잔. 네.
이게 적응 안 되시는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적응되잖아요? 진짜 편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우리 이 벨트 색깔 있지 않습니까? 이거 타르투포 시트만 이 벨트로 나옵니다. 블랙 시트는 당연히 블랙이겠지만 버건디는 버건디 컬러 아니에요. 블랙 컬러 나와서 갑자기 타르투포 보시다가 이상하다 느끼실 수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타르투포의 하나의 또 장점, 일체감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좋습니다. 또 이거는 기본 품목 중에 하나인데 뒷좌석 쿠션이에요. 쿠션 제가 추가할 때 달아드리니까 이거는 이따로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740D가 이게 참 1억이 넘는 차량이 가성비라고 하긴 좀 뭐한데요. 이게 시어터 스크린이나 라운지 시트가 좀 빠져 있습니다, 디젤은. 근데 이제 오히려 owner driven 형태이기 때문에 디젤 모델이 인기가 그래도 많았습니다. 어차피 내가 타는 거, 내가 연비 좋아 타는 건데 뭐 뒤에 뭐가 필요해 하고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요즘은 또 이렇게 시어터 스크린이랑 라운지 시트 빠진 게 더 인기가 많고 출고가 많이 됩니다. 네. 또 이 차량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연비 아닙니까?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 직접 타보시는 분 대표님들 제가 가끔 전화합니다. 네, 오시거나 하면 연비를 항상 물어봐요. 그러면 죄다 15km 이상이에요. 네, 물론 시내 수도권에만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보편적으로는 다 15km 이상 하더라고요. 연비가 진짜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후면부도 저는 7 시리즈를 전면부보다 후면부를 좋아합니다. 왜냐? 이게 많이 디자인했을 때 부담스러웠을 거거든요. 차체도 크고 전면부도 엄청 웅장하게 만들었는데 그에 걸맞게 또 받쳐줘야 되지 않습니까, 후면부가? 근데 잘 뽑아냈습니다. 오히려 뒤에는 간결하고 소프트하게 다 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뒤에가 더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상단, 하단, 하단의 디퓨저 굉장히 공격적이고요. 크롬으로 딱 설치를 하면서 뭔가 밋밋할 수 있는 부분을 잘 감각을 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블랙이었다면 조금 저는 밋밋하다라고 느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크롬은 신의 한 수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를 보여드렸는데 진짜 많이 판매되고 지금 인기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꼭 BMW 보시는 분들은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도 한 번쯤은 좀 관심 있게 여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문의는 저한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직접 전화 받고 시승이랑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BMW 이동욱 팀장이었습니다.